반갑습니다. 간다백프로입니다. 오늘은 낮 시간에 무늬오징어 에깅하러 한번 나왔습니다. 지금 점심시간 좀 됐는데요. 낮 시간은 어떤지 오늘 무늬오징어 에깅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마스크 좀 벗고 해야겠다. 마스크를 사람이 없으니까 일단 좀 벗고. 우와, 아직까지 덥네요. 아, 물이 지금 간조가 날물로 안 바뀌었는데도 지금 날물 방향으로 물이 흐릅니다. 아따야, 물이 애북하네. 에기가 바닥을 찍을 생각을 안 합니다. 앉아 찍는 것 같아. 아무래도 에깅은, 어이구, 와, 확 땡기는 앞이요. 낮 시간이 조금 활성도가 떨어지긴 합니다. 근데 이게 물이 바뀌는 시간이나 이럴 때는 의외로 또 아침 저녁 피딩보다 재밌을 때가 있어요. 처음에 현장 도착하시면 에기가 바닥 찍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카운트를 한번 해보십시오. 그리고 미끌림이 많은 곳은 그 카운트를 만약에 뭐 1분을 셌으면 그 다음번에는 한 2, 3초 남기고 액션을 주셔도 됩니다. 미끌림 때문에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 제법 있는 것 같던데요. 저도 에기 터지면 아깝습니다. 아깝긴 아깝는데, 근데 오징어 잡기 위해서는 미끌림을 감수해야 됩니다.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솔직히 제가 미끌림 없는데 오징어 많은 데는 못 본 것 같아요.
오징어도 연어, 수초 같은 자기들이 숨을 만한 곳이 있는데 많이 삽니다. 제가 처음 오징어 낚시 이걸 배울 때 아무도 포인트를 안 가르쳐 줘 가지고 무늬오징어 서식지라고 이렇게 치니까 뭐 이런저런 막 말들 나오는데 한 분이 답글 달아놓은 게, 아이고 통발이 걸리삐는갑다. 통발 줄인갑다. 저쯤에 있는 거는 통발 줄인데, 아이고 터집니다. 저도 하나 더 잡았습니다. 오자 말자 두 번 캐스팅해서 하나 더 잡, 뚝 하나 날라갔습니다. 터진 김에 바로 3호에기로 교체해 들어갑니다. 제가 그 무늬오징어 서식지라는 걸 갖다가 검색을 했을 적에 뭐 이런저런 막 뭐 본류대가 지나가는 지류대가 흘러 들어오는 뭐 홈통 지역 사고 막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근데 한 분이 댓글 적어 놓은 게 뱅에돔 포인트, 그 다음 감성돔 포인트, 그도 저도 안 되면 볼락 포인트를 찾아가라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저는 그러니까 이 구산면 이 동네에서는 제가 낚시를 오래 해놓으니까 옛날에 내 감시 잡던데 그 뒷날 바로 갔죠. 한 군데를. 일단 제일 가기 쉬운 데를 갔는데 잡았습니다. 제가 오징어 낚시, 무늬오징어 낚시 시작하고 첫날 꽝 치고 둘째 날 가서 무늬오징어를 잡았어요. 한 마리를. 그때 입질을 두 번 받고 한 마리를 잡아냈는데 그 느낌이, 아, 입질을 이런 식으로 하는구나, 그걸 알고 느끼고 나서 그 다음날 주말이 되어 가지고 와이프랑 집사람이랑 둘이서 옛날에 내 감성돔 잡던데 다 돌아다녔죠. 우리 요 구산면에서는 뱅에돔 포인트가 없기 때문에 감성돔 포인트를 찾아다녔죠. 대박 났습니다. 첫날 무늬오징어 시작하고 그러니까 3일째 되는 날이죠. 3일째 되는 날 열 몇 마리를 그때 잡았어요. 하여튼간에 철저하게 바닥 찍었습니다. 그때도 바닥을 찍어야 된다 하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에기 스냅을 아까 말씀드리다 말한 것 같은데, 밑걸림 생겨가지고 어차피 못 뽑아낼 거면 스냅 부위에 터지라고 쇼크리더까지 날아가면 그 묶는 시간이 아까워서 가능하면 스냅은 그렇게 강하게 안 묶습니다. 세 바퀴만 딱 돌리고 묶어요. 그러면 바닥 걸리면 두세 번 후리면 그 자리 탁 터져 나가뿝니다. 빼내야 되는데 안 빠지는 그것도 애먹습니다. 그러다가 재수없게 원줄 중간에 툭 하고 터져 날아가면 더 열받거든요. 그래서 저는 스냅을 세게 안 묶습니다. 어차피 걸려가지고 못 뽑아낼 거면 빨리 터지고 빨리 다른 에기 달아서 오징어 한 마리 잡는 게 낫다고 생각하고 하거든요. 확실히 낚시간이, 아유, 밑걸림이 엿덩어리 올라간 것 같아. 낮시간이 좀 에깅이 어렵긴 어렵습니다. 와, 이 저 먼디 무슨 엿덩어리가 있나. 또 앙카 날 뻔했습니다. 그리고 무늬오징어도 같은 이 자리에서 다른 사람들이 와서 캐스팅하고 해도 얘도 잘 무는 자리가 있습니다. 딱 그 자리 들어가면 입질하는 자리가, 뭐 뱅에돔이나 감성돔처럼 뭐 엿덩어리 뒤에 그런 데서 무는 것처럼 얘들도 그런 자리가 있어요. 분명히 있습니다. 제가 아는 한 포인트는 바로 앞 한 4, 5m 앞에 수중여가 큰 게 하나 보여요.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수중여가 하나 보이는데 수중여 넘겨서 캐스팅 해가지고 폴링 좀 시키고 여 중간쯤 내려갔다 싶을 때 액션 주면 바위 밑에서 오징어들이 막 새카맣게 몰려 올라옵니다. 얘들도 옆에 주위에 은신처가 있어야 돼요. 아, 딱 반응이 없네. 낮 시간이 조금 해롭긴 해롭네.
처음 가는 포인트 도착하시면 처음에는 무조건 막 던져야 됩니다. 막 던져야 되는데 던지시다가 밑에 미끌림이 잦은 곳, 뭐 여가 있다든지 뭐 그런 걸 갖다가 찾으시면 그쪽을 집중 공략하는 게 맞습니다. 힛. 오늘 액션캠을 안 가져왔네요. 작은 감자. 이거는 바로 방생입니다. 걸어! 가라. 나와라, 임마. 나와라고. 나와라고. 그래. 그렇지. 자식이요. 발을 놔면 되겠는데, 그거 물속에 들어가는데도 잡고 있니, 바보 같은 게. 포인트 이동하겠습니다. 차는 방금 액션 주고 애기를 끌고 오는데 제 발 앞에 있다가 쭉 가서 잡았어요. 나는 갑자기 뭐가 튀어나가길래 뭔가 했네. 희한한 놈이네, 그 참. 예, 두 번째 포인트 왔습니다. 자, 이마도 액션 주고 폴링하고 있는데 멀리서 쫙 와서 잡았습니다. 감자 한 마리 왔습니다. 얘도 살려주겠습니다. 요새 며칠 많이 잡았기 때문에 뭐 굳이. 한 마리 왔습니다. 감자 한 마리 왔습니다. 따라온 놈. 이거는 감자치고는 큽니다. 감자. 멀리서 물었습니다. 아이고, 이거 고매 되겠다. 고매 되겠다. 아, 고구매 되겠습니다. 멀리서 물었습니다. 멀리서. 온다.
아이고, 고메다. 텐션이 탁 풀립니다. 아이구나. 아따. 감자 한 마리 왔습니다. 감자. 감자. 와, 딱 오랜만에 한 마리 옵니다. 야, 이거 없고. 감자 한 마리 왔습니다. 감자 한 마리. 히트입니다. 히트. 아이고, 또 감자 한 마리 온다. 아이고, 이 물 많이 찼네. 안 돼. 새끼야. 카메라. 아이고, 갑자기 물이 안 가니까 작은 이런 애들만 달아붙습니다. 감자는 감자인데 알감자 가라. 어이씨. 뭐, 아이고. 가기 싫다, 이 자식아. 히트.
아따, 감자 한 마리 왔습니다. 감자 한 마리 참 이렇게 잡는다. 와, 낮 에깅이 힘드네요. 입질 없는 것도 입질 없는 거지만 너무 덥습니다. 아직까지. 지금 오늘 날물 되고 나서 물이 아예 안 갑니다. 물이 안 가놓으니까 더 힘들어요. 아이고, 또 감자 한 마리 왔습니다. 또 감자 한 마리 왔습니다. 아이고, 이건 알감자다. 알감자 한 마리 왔습니다. 얘는 보내줘요. 가라, 나라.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날물을 보고 낮 시간에 어떤지 보려고 왔는데 날물에 물이 안 갑니다. 물이 안 가가지고, 뭐 잡기는 한 10마리 정도, 10마리, 11마리 잡은 것 같은데 4마리 보내주고 킵한 게 한 6마리 정도 뭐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사이즈도 낮 시간에는 확실히 자라요. 자라고 아침이나 저녁 피딩에 오는 게 낫기는 낫겠습니다. 그래도 꼭 한 마리라도 잡고 싶다 하면 낮 시간에 오시면 물돌이 시간은 보시는 게 좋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